두 눈에 다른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것은 매우 섬세하고 개인 맞춤형 접근이 필요한 수술입니다. 성공적인 결과를 위해서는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점들이 있습니다. 우선 정밀한 사전검사와 상담이 매우 중요합니다. 환자의 각막, 망막, 시신경 등의 눈 상태, 기존 시력과 기대 시력, 직업, 취미, 라이프스타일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어떤 렌즈 조합이 가장 적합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인공수정체에 대한 깊은 이해와 풍부한 수술 경험을 가진 의료진과의 충분한 상담이 필수적입니다. 수술 후 초기에는 양안 시력 차이로 인한 이질감이나 불편함이 있을 수 있고 빛 번짐, 눈부심, 대비감도 저하, 야간 시력 저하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적응 노력이 필요하고 대부분의 경우 수개월 내에 자연스럽게 적응하게 됩니다. 매우 드물지만 수술 후 도수가 맞지 않거나 인공수정체의 위치에 이상이 생긴 경우 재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